응? 저게 뭐야? 야! 이거 앞뒤가 없나?
앞뒤요? 뭐 이렇게요 이거? <laughs> 아니 R, N 있는데. 네.
미안해. 흐린 기억 속에
What's wrong with the world, mama? People living like ain't got no mama.
피카츄 라이츄 바이리 거북이.
안녕하세요.
피카츄 라이츄 바이리
네, 안녕하세요. 네, 법무법인 담윤의 최변,
박변,
나변입니다.
네, 오늘은 특별 게스트를 모셨는데요. 자기소개.
아, 네. 안녕하십니까. 법무법인 대로의 진경배 변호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와, 대로.
그럼 오늘 뭐 하기로 하는 건가요, 피디님?
저희 오늘은 가벼운 게임을 하려고 하는데 바로 고요 속의 외침 아세요?
아, 네네.
TV에서 많이 보셨을 건데
단어는 법률 용어, 일상 용어, 신조어 등을 섞어서 준비되어 있고 제한 시간 2분 동안 더 많이 맞추시는 팀이 지금 가지고 계신 4개를 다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한 사람당 두 개씩.
이야. 흥부.
난 줄리엣?
나는 놀부.
로미오.
그럼 이렇게
갑자기.
갑자기.
분위기.
분위기.
싸.
아분싸.
근데 이거 다 이야기해 주는 거 이렇게 하면
우리 조정할 때.
초등학생.
방.
입학. 초등학생 입학.
세 글자, 세 글자.
초등학생 입학? 뭐야? <laughs> 초등학생 입학을 해? 초등학생
바늘 말고
빨리 바꿔. 이게 뭐야? 대각선?
조정할 때
초등학생
바늘 말고
빨리 말고.
안 되면
뭐야 이게? 이게 뭐야?
바늘에 끼는 거.
바늘 낀 거. 바늘 꼈어.
그거. 조정 붙여봐요 그거.
붙여? 부채가 있어? 부채가 있어? 패스, 패스.
패스. 그 그 강동원.
가족원.
영화.
영화. 가족 영화.
뭐뭐 외전.
뭐가 회전돼? <laughs> 회전돼, 회전?
강동원.
카톡.
강동원.
야, 근데
강동원 영화.
뭐뭐 외전. 뭐뭐 외전.
검사.
어.
꽃장.
와, 이거 마스크. 마스크.
바지?
사기. 마스크를 썼는데 사기. 마스크를 썼는데 사기.
사지?
여기는 멋져.
안경?
어.
네, 마스크 벗어.
마스크 쓸 때는 멋져.
벗으니까 몰래. 사기꾼, 사기꾼.
우리는 우리가 뭐예요, 우리?
변호사.
어, 뭐야, 우리. 와, 우리가 모였어.
우리가
협회. 변호사들이 모여있는 협회. 변호사.
변호사가
모임. 단체. 모임.
모르겠어.
너. 서류 쓰는 거.
컴퓨터.
서류 쓰는 거.
키보드.
준비.
어?
법원에 제출하는 것.
어? 준비 서면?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두 글자.
두 글자?
어. 준비 말고. 준비 땡 준비.
서면.
법원 가서 뭘 해요?
법원. 가서 재판.
우리가 변호사인데 말고 대신하는 거, 대신 당사자 소송.
대리인. 대리인.
야, 이거.
어?
죄 처벌받는
더워서.
변호사가
다섯 글자 땡땡땡땡 죄.
우리가 유튜브에서 우리가 누구야?
유튜브
우리가 누구야?
우리가 아, 우리가
유튜브 우리가 누구야? 우리가 <laughs> 아니 패스 패스.
우리가 유튜버.
아, 유튜버.
고무신.
고무신.
거꾸로.
고무신 거꾸로 헤어졌어. 헤어졌어. 신무고 <laughs> 무고 무고죄.
오.
무고.
반대, 그 반대말.
와, 뭐 통과 통과 통과.
통과. 이거 통과. 이거 통과. 통과.
선고.
어떤 처벌?
형사처벌.
오케이.
오.
너무 가까이서 하는 거 아니에요? 여기 여기
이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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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
이름 이름 나유신.
오케이.
아, 진짜로 나유신이라고?
아, 이게 뭐 빨리 상품 줘.
네, 형님 그거 주세요.
빨리, 빨리.
이거는 그
그렇지.
재미가 있었냐?
그렇지. 아니, 맞추는 게 그렇게 중요해, 사람이.
그렇죠.
이렇게?
앞뒤로. 네, 아, 좋네요.
지금 이런 애들한테 우리 졌다고. 이런 애들한테 우리 졌다고.
야, 좋네요 이거. 역시
아니 뭐 알아서 마무리하세요.
네.
아, 네, 이번 <laughs> 영상 재밌었어요.
네, 진짜 좋습니다.
재밌으셨는지 모르겠는데.
네.
다음에 더 재밌는 콘텐츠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